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 가지 매체로 작업하다가 최근에 다시 페인팅으로 작업하고 있는 윤지호라고 합니다. 저는 항상 이미지를 볼 때 단순히 형태로만 보는 경우도 있지만 인물이 등장할 때는 그 상황을 상상하는 걸 좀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서 인터넷에서 찾은 이미지들을 한번 순차적으로 제가 얘기를 만들 수 있는 이미지들로 구성을 한번 시켜두고 그 구성하는 과정에서 한 차례 걸러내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 그다음에 제가 마음에 드는 제스처를 갖고 있는 부분을 좀 크롭을 시켜요. 그다음에 그걸 제가 잘 그릴 수 있는 방식으로 드로잉을 한번 하고 캔버스에 옮기는 식으로 작업을 진행해오고 있는데요. 되게 잘 그리는 형식보다는 제가 느끼는 분위기라든지 아니면 이 상태까지만 보여주고 싶다 하는 내용을 뭔가 옅게 색을 순차적으로 쌓는 느낌으로 작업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. 하고 제가 항상 관계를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관계를 쌓아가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 물감 쌓는 과정이랑도 좀 비슷한 것 같아서 그렇게 옅고 맑게 과정을 이렇게 진행해오고 있어요. 우선 주변에서 너무 많은 도움을 주셔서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이 되게 컸고 이왕 하는 거 되게 잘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랑 잘 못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좀 많이 섞이기는 했어요, 사실. 근데 하면서 오히려 학교 다닐 때는 작업을 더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나 아니면 걱정이 되게 많고 어떻게 보면 아, 작업을 그만둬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전시를 준비하면서 되게 좀 재미도 있었고 조금 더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생기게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여러 군데서 작가라는 얘기를 듣는 게 너무 부끄러워서 <laughs> 열심히 앞으로도 조금 더 해보자라는 마음이 커진 것 같습니다. 우선 아직 특별하게 정해진 전시 계획이나 그런 건 없는데요. 기존에는 오히려 다른 매체를 쓴다든지 아니면 뭔가 여러 가지를 시도를 해보겠다는 마음이 좀 컸었는데요. 근데 당분간은 아마 페인팅을 좀 더 해보지 않을까 싶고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더 할 수 있는 얘기들이 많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어떻게 풀어나갈지가 제일 큰 숙제인 것 같고 아직 정해진 전시는 없지만 그냥 조금씩 작게 작게 작업을 계속 진행해볼 생각입니다. 꾸준하게 뭔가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요소들이나 뭔가 행위들에 대한 고찰을 좀 하면서 작업을 진행해 왔는데요. 근데 이번에는 좀 친밀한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손이나 발의 비언어적인 행위에 대해서 집중하면서 작업을 하려고 했어요. 그래서 뭔가 가까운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손짓이나 아니면 서로를 치는 행위나 아니면 자연스럽게 발끝이 서로한테 향하게 되는 지점들이 좀 흥미로워서 그 부분들을 그리고 싶었고, 뭔가 그것만 하기에는 약간 주제가 무거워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더 일상적인 부분에서 그런 행위가 언제 나오는지를 생각하면서 작업을 진행해왔습니다. 우선은 저는 최근에 일단 전시가 끝나고 너무 긴장이 풀려서 이틀 동안 잠만 <laughs> 잤어요. 그리고 제가 평소에는 뭔가 미디어 같은 걸 보는 일이 많아서 가볍게 찍은 영상을 본다든지 아니면 원래 좋아하던 영화를 계속해서 본다든지 하고 있고, 휴가 계획은 제가 계속 휴가철마다 일이 생겨서 <laughs> 제 개인적인 일이 생겨서 휴가를 못 갔는데 겨울에는 한번 여행을 좀 가볼까 하고 알아보고 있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음, 경우가 많다든지 하는 걸 <laughs> 다시 할게요. 음, 당분간은 어, 잠시만 <laughs> 다시 할게요.
괜찮아, 괜찮아. 오케이, 오케이.
어, 잠시만요.
좀 생각해, 좀 생각해, 괜찮아.
아니 그럼 질문 자체를 다시 할까 봐.
Makes you wonder.